안녕하세요. BTBC 건강부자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분들께 꼭 필요한 만성염증과 항산화 영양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예전보다 쉽게 피로해지시나요? 이 모든 것이 바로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사 전문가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까지 고려한 항산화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성염증은 마치 몸 안에서 계속 작은 불이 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무서운 적입니다. 오십 대가 넘어서면 우리 몸의 염증을 정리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마치 청소를 제때 하지 못해 집안에 먼지가 쌓이듯 염증성 물질들이 누적되기 시작합니다. 만성염증의 주요 증상들을 확인해보세요. 만성피로와 아침 기상 곤란, 관절과 근육의 지속적인 통증, 소화장애와 속 더부룩함, 수면의 질 저하, 집중력과 기억력 감소. 이런 만성염증은 당뇨병, 심혈관 질환, 관절염, 심지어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활성산소와 항산화의 중요성. 나이가 들면서 활성산소는 증가하는 반면 이를 제거하는 우리 몸의 능력은 감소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세포를 공격해 염증을 일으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젊었을 때는 에스오디, 카탈라제 같은 강력한 항산화 효소들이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제거했지만 오십 대가 넘어서면 이런 효소들의 생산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항산화제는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소방관 역할을 합니다. 특히 수용성 항산화제인 비타민씨와 지용성 항산화제들이 서로 협력하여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전문가 추천 핵심 영양제 일. 리포솜 비타민C. 약사가 가장 기본적인 항산화제로 추천하는 것은 리포솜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가장 연구가 많이 된 강력한 수용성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다른 항산화제들을 재생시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일반 비타민씨는 빠르게 배출되고 대량 복용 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지만 리포솜 비타민씨는 작은 지방 주머니 안에 들어있어 흡수율이 훨씬 높고 위장 자극이 적습니다. 비타민씨의 추가 효능. 콜라겐 합성으로 피부와 관절 건강 개선, 면역 기능 강화, 철분 흡수 촉진, 비타민 E, 코엔자임 큐십 재생. 하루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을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식물성 에스오디. 두 번째 추천 영양제는 식물성 에스오디입니다. 에스오디는 우리 몸에서 가장 해로운 활성산소에 대한 일 차 방어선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생산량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십 대와 비교했을 때 육십 대의 에스오디 수치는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식물성 에스오디는 특수 코팅으로 위산으로부터 보호되어 흡수율이 높고 장기 복용에 안전합니다.
삼. 케르세틴의 추가 효능. 전문가가 복용하는 에스오디 제품에는 케르세틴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케르세틴은 양파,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로 강력한 항염 효과, 천연 항히스타민 작용으로 알레르기 완화, 혈관 보호와 혈압 안정화, 엘디엘 콜레스테롤 산화 방지. 식물성 에스오디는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캡슐을 빈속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적인 건강관리 전략. 영양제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생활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항염식단의 핵심. 등 푸른 생선, 견과류로 오메가쓰리 지방산 섭취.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베리류로 항산화 성분 확보. 가공식품과 정제설탕 제한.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등 좋은 지방 선택. 필수 생활습관. 주 삼, 사 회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주 이, 삼 회 가벼운 근력 운동. 명상이나 깊은 호흡으로 스트레스 관리. 일곱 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 혈당 관리. 식사 순서는 채소부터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가벼운 산책. 간헐적 단식 고려. 근육량 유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단백질 섭취. 류신 풍부한 닭가슴살, 달걀, 콩류 섭취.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상태 확인. 정기적으로 씨알피 검사를 통해 염증과 혈당 상태를 확인하세요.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만듭니다. 리포솜 비타민C와 식물성 에스오디로 기본기를 다지고 항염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생활습관을 개선해보세요. 오늘 들으신 내용 중 하나씩이라도 실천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만성염증을 잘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한다면 언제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비티비씨 건강부자티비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